안녕하세요. 세입자 보호 중개사 타이밍 부동산의 민피디입니다. 신림역 5분 별빛거리 고층 오피스텔의 원룸이고요. 임대인께서는 보증금 1000 그리고 월세 45, 관리비 5만원을 원하십니다. 옆 건물이 없는 8층 고층 원룸으로 남향이라서 채광이 선텐을 해도 좋을 만큼 엄청 좋습니다. 창문 밖에 햇살이 이렇게 눈이 부셔서 검정색 커튼에 한쪽 창문은 검정색으로 아예 코팅을 해버릴 정도입니다.